이런 안초시에게 어느 날 박희완 영감이 빅뉴스를 들고 나타나는데 황해 연안에 제이의 나진 같은 개발이 일어날 것이라는, 땅을 좀 사두면 곧 수십 배, 수백 배로 불어나 대박 날 것이라는 찌라시. 관변 지역의 유력자인 모씨라는 자가 극비리에 던진 안초시의 상식에도 믿을 만한 재테크. 마침 화투패를 던져보니 재수 좋을 조짐까지. 예나 지금이나 근대기 이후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 아니라 재테크 대박인 걸까? 안초시는 딸에게 자금을 끌어달라 요청하였고, 솔깃한 딸은 박희완 영감을 붙잡고 진상을 캐물었고, 결국 연구소를 저당잡아 거금 삼천 원을 땡겼다. 일 년이 지났다. 모두 꿈이었다. 꿈이라도 너무 악한 꿈이었다. 날마다 신문을 훑어보며 수소문을 하여도 거기는 측항이 된다는 말이 신문에도 소문에도 나지 않았다. 알고 보니 그 관변 모씨에게 박희완 영감부터 속아 떨어진 것이었다. 측항 후보지로 측량까지는 하였으나 무슨 결점으로인지 중지되고 그 모씨가 그 땅 처치에 곤란하여 꾸민 연극이었다. 효도를 바라기는커녕 딸 눈치 보기 치사해서 그저 한 방을 노리던 그가 되려 딸에게 빚만 지게 만들었으니 이제 안초시는 당당히 집에 들어갈 수도 없는 늙은 당나귀 신세다. 이날 날씨는 너무도 맑고 구름이 깨끗한 게 눈부시다. 슬플 때 날씨가 좋으면 나 빼고 다 괜찮아 보여서 더 슬퍼진다. 안초시는 흐르는 눈물을 더러운 소매로 닦았다. 그리고 다음 장면이 되면 서차미는 시체가 된 안초시를 발견한다. 안초시는 약을 먹은 것이다. 난데없는 이 뜨악함, 등골이 서늘해진다.